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. 만년베리니 유키입니다. 오늘은 배틀그라운드 해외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. 독일 비디오 게임 연령평가 기관에서 최근 배틀그라운드 피씨 버전을 십팔 세에서 십육 세로 연령 등급을 낮췄습니다. 이천십칠 년 칠월에 십팔 세 미만의 청소년에게는 적합하지 않다라고 평가했는데 최근 이천십팔 년 오월에 십육 세 이상의 청소년에게 적합하다고 판별했다고 합니다. 그렇게 되면서 배틀그라운드 e스포츠 대회에서도 십육 세 선수들이 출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인도 뭄바이 경찰이 배틀그라운드를 인용해서 헬멧을 안 쓰고 다니는 사람에게 뼈있는 한마디를 했는데요. 뭄바이 경찰 트위터에 게임상에서는 헬멧을 잘 착용하면서 왜 현실에서는 안 착용하냐고 트위터에 올렸습니다. 게임상에선 캐릭터 머리를 보호하려고 열심히 헬멧을 찾고 쓰지만 현실에서는 그렇지 않다 보니 적절한 비유를 한 것 같네요. 여러분들도 오토바이나 자전거를 탄다면 꼭 머리 보호구를 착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러시아 vk 닷컴에서 이벤트로 배틀그라운드 vk 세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스킨은 파란색 야구 점퍼 세트인데요. 구입 방법은 이벤트 페이지에서 배틀그라운드 열쇠 등을 구입해서 일정 금액을 구입하면 vk 상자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일정 금액은 러시아 돈으로 육백 루블이며 하나로 약 만원 정도 합니다. 해외 유저들도 구입하려고 했는데 결제 과정에서 러시아 신용카드만 가능해서 포기했다고 하는데요. 여러분 중에 구입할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있다면 제보 부탁합니다. 지금까지 만년베리니 유키였습니다.